기술로 사람을 연결하고 지역과 함께 성장해온 기업 알에프세미 Reimagining the Future. 알에프세미는 일하는 시간뿐 아니라 직원의 삶 전체를 소중히 여깁니다. 편안한 휴게 공간과 정자, 일상의 쉼표를 위한 힐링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출산 축하금, 가족 선물, 실손 의료보험까지 직원과 가족을 함께 돌보는 기업입니다.
네, 저희 알에프세미는 결혼 및 출산을 장려하기 위한 출산 선물, 경조사 지원, 생일 선물, 명절 선물, 식당 무료 운영 등 다양한 복지들이 있습니다.
하루 세끼 무료로 제공되는 구내식당. 건강한 식사는 알에프세미의 기본입니다.
하루 세끼 다 회사에서 먹을 수 있을 만큼 식단밥이 맛있고 든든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특히 바쁠 때는 밖에 나가서 먹기도 힘든데 따뜻한 밥이 언제나 준비되어 있다는 게 정말 큰 복지라고 생각을 해요.
팀워크가 살아있는 현장. 세대와 부서가 협업하며 함께 나아갑니다.
구성원 각자가 자신의 자리에서 책임감 있게 일하고 그 노력이 회사의 성과로 이어지는 과정을 함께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보람이자 만족입니다.
어, 저는 입사 초에 긴장도 되고 낯설었지만 선배들이 먼저 다가와서 하나하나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금방 적응할 수 있었어요.
워라밸을 위한 다양한 자기개발 환경도 갖추고 있습니다. 일과 삶이 균형을 이루는 곳, 알에프세미입니다.
일단 워라밸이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퇴근 후에 운동을 잘 다니고 있어서 몸도 건강관리도 하고 있고.
함께 배우고 함께 성장하며 하고 싶은 일에 도전할 수 있는 분위기, 이곳이 바로 알에프세미입니다.
자기 역할에 책임을 다하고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면서 팀과 함께 성장하려는 자세를 가진 그런 인재와 함께하고 싶습니다.
배우려는 의지, 책임감, 그리고 조직과 함께 성장하려는 마음가짐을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반도체 소자와 엘이디 조명을 중심으로 이십오 년간 꾸준히 성장해온 기술 전문 기업 알에프세미. 기술력과 신뢰를 바탕으로 글로벌 시장을 향해 도약하고 있습니다.
알에프세미는 열정과 도전을 존중하는 회사입니다. 스스로 성장하고 싶다면, 그리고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고 싶다면 여러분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음을 느끼게 해드리겠습니다.
함께 성장할 좋은 인연, 바로 당신일지 모릅니다. 당신의 내일을 응원합니다. 알에프세미.